우리 노동자들은 이 나라의 자주권을 위한 이 길에서 지난 2년간 보여준 현 정권의 태도와 현 정권의 정책에 대해서 매우 심각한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 광화문에 한번 가보십시오. 성조기를 들고 미국에 따라가자는 수많은 사람들이 엉망진창의 광화문에 대고
또 우리의 행군을 중지하지 맙시다. 이 정부는 얼마 전에 국방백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백서의 내용의 요점은 2001년부터 매년 5년 동안 60조 억을 투자해가면서 총 300조를 투자하면서 국방력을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나는 진정으로 이 정부에게 얘기합니다. 이 땅의 안보를 위해서 이 땅의 무기가 그 안보를 보장해주지 않는다고
정말 자랑스럽고 존경합니다. 그분들도 자기가 위해서 투쟁하고 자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 이 땅에
올해는 광복 75주년이자 분단 75년이 되는 해이다. 싸우지 않고 지켜지는 존엄은 없으며 되찾을 수 있는 자주란 없다. 저항과 투쟁, 이것이 선배 노동자들과 역사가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큰 교훈이다. 해방과 동시에 찾아온 분단은 민족상잔의 비극을 낳았고 외국 군대가 이 땅에 주둔하며 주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 이제 이 오욕의 역사를 끝내야 한다. 이것이 8.15 투쟁의 진정한 이유이다.
미국은 자주와 평화, 통일로 향한 우리 민족의 새로운 여정을 가로막고 노골적인 내정 간섭을 서슴지 않고 있다. 문재인 정부는 촛불의 명령을 거부하고 반평화, 반통일, 반노동의 길인 반동의 길로 역주행을 하고 있다. 하나, 우리는 자주와 평화, 통일을 가로막는 미국의 노골적인 내정 간섭을 반대한다. 남북합의 이행을 가로막는 한미워킹그룹을 해체하고 한반도의 전쟁의 불씨가 될 한미연합군사훈련을 완전 중단시키기 위한 투쟁을 힘차게 전개할 것이다. 그 길에 노동자 농민과 도시빈민을 비롯한 각계각층의 민중들과 더 굳게 연대하고 단결하며 투쟁해 나갈 것이다. 하나, 우리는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방지하고 노동자 민중들의 생존권과 건강, 안전을 지키기 위해 더욱 노력해 나갈 것이다. 자주평화, 평등 세상으로 향한 투쟁을 중단 없이 전개해 나갈 것이다. 2020년 8월 15일 민주노총 8.15 노동자대회 참가자 일동.